오늘도 DC 인사이드 한 바퀴 돌아보자. 오늘의 왈왈은
주한미군의 전력은 과연 쓸모가 없을까? 주한미군 북한 위협으로부터의 대한민국 방어, 중국, 북한 등 공산권 국가로부터의 자유진영 보호, 대한민국과의 안보 협력. 중국 상대하는 새 냉전 질서에서 미국이 한국 못 믿어와. 동맹 없으면 국방비 늘고 신용등급 낮아져 미국과의 동맹 가치가 최대 3천조 원에 달한다는. 만약 주한미군이 철수하고 이 전력이 몽땅 사라진다면 한국은 이 손실을 메꾸는데 최소한 50년 이상이 걸릴 것으로 예상된다.
자, 이제 댓글 확인 시간. 세상에서 키베 구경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정작 와서 하는 일은 한국 여성들 왈감뿐 크크. 왈게 말이지. 오염수 선동이라고 메모돼 있는데 메모 기능 확실하다. 오늘 새로 판 방고닉인데 뭐라노 왈신 크크. 크크 오늘 새로 팠는데 댓글이 4만 1000개가 넘네요. 메모 성능 더욱 확실하네 크크. 그리고 아저씨 갤로그 보면 23년도에 쓰신 글도 나와요 크크. 이 배급왈은 하루 만에 댓글 4만 개를 달았노 크크. 니는 등본 떼면 니 이름밖에 없을 듯 크크. 근데 그래도 오염수 선동 흑역사인 건 알긴 하나 보네 부정하는 거 보니 크크. 하루에 4만 개는 AI도 거를 듯. 뭐가 문제인지 이제 명확하죠. 그 둘 때문에 나라 살린 줄 알아라. 유엔 연설 보니깐 천하의 못된 국제적 왕따 트럼프 연설할 때는 사람들이 꽉 차서 앉지도 못하고 서서 보는데 왜 최고의 제일 국제적 멋진 이재명 연설할 때는 사람들이 꽉 차는 수준도 아니라 거의 누워서 봐도 될 정도로 텅 빈 수준이야. 구식 무기가 왈라 많지만 저 구식 무기조차 북한 입장에서는 최신식 장비들이란 게 팩트지. 뭔 최신이야, 다 드론 밥이지. 동아일보 단독 세계 최강 킬러 드론 리퍼 부대 주한미군의 창설. 미군 하늘의 암살자 MQ-9 무인기 한반도 배치 공식 확인. 미국판 아이언돔 배치 드론 대비. 느그 시진핑 왈왈령이나 많이 빨아라. 왈라 비싼 애 다 갖다 버려버리고 기업들 관세 지원이나 하자. 팩트 국가가 관세기업 대상으로 관세 보조금 주면 상계 관세 추가로 쳐맞아서 관세만 오르고 세금만 녹는다.
어쩌라고 있지 극우 롤때남 내란와림? 크크 왈갱이 평균 능지 세상 살기 참 어렵지? 크크. 팩트 일찍을 환하게 만들고 싶으면 거짓을 선동하라. 이찍을 환하게 만들고 싶으면 진실을 알려줘라. 반대로 얘기함. 광우병, 후쿠시마 방사능, 사드 전자파 전부 민주당 지지자들이 벌인 가짜 뉴스 선동임. 굳이 이런 걸 정보글을 싸야 하냐. 모아보면 재밌잖아. 아니 이런 의문점 가지는 왈기들은 간첩들 밖에 없음. 군필이라면 주한미군에 대해 교육받는데 동아시아의 전쟁 불씨 뿌리는 미군은 하루빨리 철수하는 게 평화에 좋다. 바다 건너 있는 미국 때문에 전국토 불바다 만들거냐. 김일성, 김정일, 시진핑 개왈기 해봐. 다른 나라들은 구두하면서 미군 주둔하고 동맹하기를 원하는데 어떤 왈신 마인드를 가지면 있던 미군도 나가라고 간첩들 여론 선동에 놀아나는 거임. 진심지능이 있기는 한 거임. 미군 뺄 거면 빼라에 크크 즈그가 아쉬워서 못 빼는 건데 크크 미군 빼면 부산항에 왈게 함대 주둔시키고 미사일 깔아서 일본 조준해 놓을 건데. 문의 한녀들이 시위함. 정부는 그런 단체한테 세금 막 퍼주고 취업도 프리패스 시켜줌. 6.25 때 북한 도와서 자국 작살낸 게 왈게 왈기들인데 왈게 함대 이왈날 크크. 이 왈시는 남한과 북한이 교체 가능하다는 걸 모름 크크. 주한 미군이 쓸모가 없다는 왈기가 어디 있어. 미필 틀포티들. 우크라이나 보면 미국 아무것도 못하더만 크크. 자주국방이 답임. 왈시님? 미국이 지원만 하고 있는 우크라를 3년째 못 처먹고 있는데 미군이 직접 개입했으면 1년 안에 푸틴이 뒤지던가 핵전쟁 나던가 하지 않았을까. 주한미군은 양날의 검임. 언제든 우리를 찌르는 비수가 될 수 있어. 그러니 잘 활용해야 하는데 이 개돼지 왈기들은 정가의 보도 마냥 무작정 주한미군 없으면 나라 망해 이왈알 하고 있으니. 그리고 미국 입장에서도 주한미군 주둔시키는 게 중국이나 러시아 견제하기에 최적의 위치라 마냥 우리가 을의 위치에 있을 것도 아닌데 자원도 없는데 정치 외교적인 요소들 뭐 하나 제대로 활용하지도 못하는 왈신 왈기들. 국민 전체가 시진핑핑이나 개정은이 나라 집어 삼키는데 동의하고 미국에 총구 돌리는 게 아닌 이상 뭐래야 양날의 검이 됨 왈신아. 네가 중국인이니까 너한테 검이겠지 크크. 한국한테는 득밖에 없다.
네가 중국인이니까 양날의 검이지. 휴전국이라서 가뜩이나 다른 나라 대비 해외 투자가 저조한데 주한미군 빼면 그나마 있던 투자도 어디로 가겠냐 왈갱이야. 주한미군 없으면 남한 소련 왈게 북한으로 1대3으로 싸워야 하는 건데. 형수 왈지 찢는 홍어 왈빨 민주노동당 왈기들은 이런 상식도 모르노? 왜 싸움? 미국 없으면 애초에 중러는 적도 아니고 그냥 교역상 되지. 북한은 서로 신경 끄고 제갈 길 가자고 주장 중이고 한국 대통령은 현실 감각을 상실한 금치산자 수준이야. 이재명 대통령은 뉴욕 증권거래소를 방문한 자리에서 대한민국은 주한미군 전력을 빼고 자체 군사력 수준이 세계 5위. 정신병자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소리를 국내도 아니고 미국에서 하고 있어. 그냥 지금 한국 머리 위에 떠있는 미정보 자산만으로도 감사하며 절해야 돼. 얼탱. 여기 왈게 간첩들 빼곤 다 알고 있음 크크. 레알 크크. 주한미군이 쓸모없는 게 아니라 주한미군 공격받았다는 핑계로 미국이 전쟁 참여할 명분이 돼주는 건데 이걸 굳이 말로 설명해야 이해를 하는 건가. 바로 아래에 미군 꺼져 하는 실베글이 있잖아. 레알 걍 서울에 주한 미국 박아놓는 것만으로 핵 맞을 일이 없는 건데. 아니 걍 레드팀 한번 하면 미국이 최우선 협상국으로 해준다니까. 그거 하다가 이왈날까지 온 건데 무슨. 레드팀 한번 하면 영원히 딱지 달고 사는데 왈실년인가. 초계사기 캐시템 영구권을 얻었는데 제발로 팔아버리려고 하는. 그니까 크크 레알 왈신이던지 아님 진짜 나라 팔아먹으려 하는 건지 둘 중 하나는 빼박임. 당한 왈기 입장에선 개왈 같을 텐데 세계 역사에 남을 왈불평등 조약이 한미상호방위 조약인데 왈왈 크크. 크크 통일 금강산 관광 미군 철수. 참 레파토리 그대로 들고 나오는구나. 민주당만 집권하면 전국 간첩 왈기들 대놓고 활동함.